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신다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생각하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왜 그렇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무엇이든지 자꾸 주고, 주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도 자녀들에게 사랑하면 무엇인가 자꾸 주고 싶어 합니다. 맛있는 요리를 준비해 놓고 자녀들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백화점에서 멋진 옷을 보면 내 자녀에게 사 입히고 싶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늘 생각하시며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고 물질을 주시기를, 건강을 주시기를, 이와 같이 좋은 것을 늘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고개 숙이고 웅크리고 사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내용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복을 주시고 또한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영생 복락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요즘 기복신앙이라 기복신앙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니까 우리가 복을 구하는 것이 뭐 잘못된 것인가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것은 절대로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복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잠시만 복을 받지 못하면 아, 얼마나 비참한 존재가 되는지 모릅니다. 건강의 복을 받지 못하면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매주일 저에게 기도받으러 오는 성도들을 보면 질병 때문에 참다 참다가 견디다 못해서 고통스럽기 때문에 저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어제도 어떤 분이 너무 힘들다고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물질의 복을 받지 못해도 힘이 듭니다.
빚을 지고 살면 얼마나 힘듭니까? 어떤 분은 카드를 열 개 넘게 돌려막기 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빚이 계속 늘어나는 것입니다. 평안의 복을 받지 못해도 힘이 듭니다. 그 마음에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인생을 복되게 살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가정의 복을 받지 못해도 고통스럽습니다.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겪는 고통이 보통 고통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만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아니한다면 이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면서 복만 구한다면 이것이 기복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많은 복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은 차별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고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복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모든 백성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아론은 제사장 집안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리지 않고 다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높은 사람에게도 복을 주시고 낮은 사람에게도 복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양치는 목동 출신으로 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 이스라엘의 왕족이 되고 명문 가문이 되었습니다. 사울의 가문은 망하는 가문이었는데 이에 반해 다윗의 가문은 흥하는 가문이요, 명문 가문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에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오벳에돔의 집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모셔온 이후에 주변에 다윗을 공격하던 무리들이 사라지고 평안의 시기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안에 있도다, 천막에 거한다 하며 성전 건축을 생각을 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나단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하 칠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즉 양치는 너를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 너를 왕으로 내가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와 늘 함께 있어서 원수를 물리쳤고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할 것이다. 다윗에게 약속을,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육 절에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다윗에게 복을 약속하십니다. 이후에 다윗은 무슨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그때 하나님께서 나의 집을, 그때 하나님께서 나의 나라를 지켜주신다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신분 여하를 막론하고 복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복을 받겠는가? 여러분 절대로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를 기대하며 우리는 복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시골에서 목회할 때 예수 믿고 복을 받아야 한다고 했더니 어떤 집사님이, 아니 목사님, 우리가 시골에서 농사지어서 겨우겨우 먹고 사는데 농사 짓는데 무슨 그렇게 큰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부정적으로 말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못 먹고 못 입고 힘든 시기를 지날 때 매일같이 주회전에 나와 복을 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아이들 초등학교 보내기도 어려웠던 그 시절에 일하다가 지치고 힘든 몸을 끌고 교회에 나와서 매일같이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는 못 먹고 못 살아도 내 자식 때만큼은 잘 살게 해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육십 년대 초 우리나라는 아시아에서 꼴찌에서 두 번째로 못 살았습니다. 동남아 국가들보다 못 살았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겨울철 눈이 오는데도 고무신에 양말도 없이 학교에 오기도 했습니다. 겨울철에 장갑도 대부분 없었는데, 저는 미국의 교회 여전도 회원들이 털실로 하나하나 짠 장갑을 시골교회로 많이 보내주어서 그 장갑을 끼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노랑색과 검정색이 엉켜있는 실로 짠 그 벙어리 장갑이 육십 년 가까이 되었는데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우리나라는 가장 불쌍한 나라였습니다. 우리나라는 가능성이 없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말씀하셨는데, 우리나라가 정말 가장 잘한 것은 하나님을 믿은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하나님을 먼저 믿은 사람들이 민족의 선각자가 되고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많은 사람들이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삼일운동 당시에도 민족 대표 삼십삼 인 중에 열여섯 명이 기독교의 목사와 장로였습니다. 당시 기독교인은 약 이 퍼센트, 삼 퍼센트라고 기억을 하는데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우리나라 애국가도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고 했습니다. 여러 곳에 발표된 논문에 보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일주일을 금식 기도한 후에 작사하였다. 또 정동제일교회 최병헌 목사님이 대부분을 작사한 것이다. 그리고 윤치호 씨와 함께 작사하였다. 몇 가지 주장들이 있습니다. 윤치호 씨가 원래는 항일 운동을 하고 감옥에도 갇혔었는데 나중에 변절을 하고 친일을 했다 해서, 혹은 이 애국가가 하나님이 보호하사 특정 종교를 지칭한다 해서 몇 년 전 애국가를 바꾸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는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오늘날 세계에서도 이렇게 유명한 나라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 하셨는데, 그런데 누구에게는 누구에게나가 아닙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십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그랬습니다. 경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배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 두려움은 우리가 무엇을 잘못하면 어떤 벌을 주실까 해서 무서워하는 그런 두려움이 아닙니다. 존경의 두려움입니다. 무서워하는 것과 두려워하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아버지를 대할 때 무서운 아버지면 안 됩니다. 아버지는 나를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는 가장 든든하고, 아버지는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는 아버지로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아버지에게 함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존경의 마음으로 대합니다. 이것이 경외입니다. 하늘 아버지도 우리가 경외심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경외라고 하는 단어가 무려 백팔십 회 이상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경외심을 가지고 나올 때 복을 주신다. 오늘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구원을 얻는 데에도 경외심이 필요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경외심이 있어야 합니다. 교만하면 패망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교만하면 구원에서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경외심을 가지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도 경외심으로 예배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봉사를 할 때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봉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함부로 말하는 이들이 간혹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럴 수 없습니다. 말을 할 때에도, 심지어 생각을 할 때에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는 경외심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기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쉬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힘을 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십사 절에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너희뿐만이 아니라 너희 자손들까지도 더욱 번창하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복을 약속하실 때 성경의 곳곳에서 자손에 대한 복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을 때 복을 약속하시며 내가 네게 복을 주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자손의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제가 기도할 때 오늘보다 내일이, 어제보다 내일이, 아버지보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더 잘 되는 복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내가 잘 살았어도 내일이 힘들면 그것은 잘된 인생이 아닙니다. 나는 잘 살았는데 내 자녀들에 나와 같지 못하다면 그것은 축복받은 가정이 아닙니다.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더 잘 되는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종은 우리 도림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여 대를 이어 축복받는 가정들이 되시기를 날마다 기도합니다. 어떤 목사님들 만나서 대화하다 보면 얼마 전에도 그랬는데 어느 교인이 복을 받아 사업이 잘 되어 수억 원의 십일조를 드렸다고, 어느 권사님이 삼십억의 헌금을 드렸다고, 어느 장로님이 백억의 헌금을 드려서 교육관을 혼자 지었다고, 아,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요 배가 아파요. 진짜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데, 감사해야 되는데, 아, 그런 이야기, 우리 자기 교인들이 그렇게 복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하면은요, 저는 배가 아파요. 그런데 우리 교인들이 자녀가 미국의 그 유명한 대학에 장학생으로 들어갔다고, 혹은 우리나라의 그 어떤 굉장한 자리에 들어갔다고, 출발하기 전에 목사님 축복기도 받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축복기도 받으러 오면 그 잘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왜 그렇게 제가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그 부모님을 보면 사실 잘 배우지도 못하고 고생하면서 살았는데 그 자녀들이 너무너무 잘 되는 것을 보면 기쁘고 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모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저절로 자녀들이 복된 인생이 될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그 자녀에게 내려가야 그것이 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육 절로 칠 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말씀했습니다.
복이 내 자녀에게 내려가게 하려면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집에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날 때나 시간이 되는 대로 자녀에게 부지런히 말씀을 강론하라고 했습니다. 강론한다는 말은 풀어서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우리가 복을 받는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만 살 수 있다. 이 사실을 끊임없이 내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잘 되길 원하며 많은 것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학원에 보냅니다. 좋은 대학에 보내기 위하여 힘을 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하여 많은 지식을 갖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지식의 근본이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경외하면 되는 것입니다. 가정마다 제일 큰 기도의 제목은 대개 자녀에 대한 것입니다. 어떤 성도들 가정을 보면 자녀들이 어쩌면 그렇게 믿음 생활 예쁘게 잘하고 세상에서도 잘 되는 것을 볼 때 너무 기쁩니다. 부모님의 마음이 너무나 기쁠 것입니다. 그런데 또 어떤 가정의 자녀들 보면 자녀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모릅니다. 이야기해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속은 새까맣게 타들어갑니다. 눈물이 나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될 줄로 믿고 강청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눈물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서 대를 이어 복을 받는 성도들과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